장두식 작가입니다. 중식 주방은 칼판, 불판, 면판이라는 이 세 판으로 구성이 된다. 칼판은 재료 손질, 불판은 요리를 마무리, 면판은 면, 그 다음에 만두 등을 또 담당한다. 옛날에는 칼판 출신이 주방을 또 장악했다. 최근에는 불판 출신 주방장이 대세다. 칼판은 무겁고 네모진 중식도를 자유자재로 다루는 기술이 또 핵심이다. 원래 칼판 출신인 이경래 셰프는 칼 기술이 100가지는 넘는다고 했다. 재료를 또 준비하고 다듬는 등 주방 살림을 총괄했기 때문에 그 칼판의 힘이 세다. 재료를 큰 덩어리로 써야 하는 콰이, 또 종이장처럼 얇게 써는 피엔, 머리카락처럼 아주 가늘게 채 써는 스, 예, 정육 면체를 여러 개 붙인 모양으로 자르는 류이다오, 말 발굽 소리를 내며 또 재료를 다지는 마티다오 등이 아주 대표적인 칼 기술이다. 불판은 중식 프라이팬인 이구로 조리고 또 튀기고 찌는 모든 조리를 또 담당한다. 요리의 최종 맛을 결정짓는 중요한 단계다. 빠르게 센 불에 볶아야 수분이 빠지지 않고 맛과 향이 살아난다. 서울 서교동 중식당 진진 왕육성 셰프는 불판은 타이밍, 또 리듬, 감각의 또 예술이라고 또 정의했다. 기름에 튀기기, 물에 넣고 끓이기, 낮은 온도의 기름에서 데치기, 또 센 불에서 순간적으로 볶아내기 등이 그 대표적인 그 조리법이다. 면판은 밀가루로 만드는 모든 음식을 또 책임진다. 짜장면과 짬뽕에 들어가는 국수와 만두, 또 딤섬, 꽃빵이 면판에서 또 탄생한다. 과거 면판의 대표 기술은 수타면. 요즘은 대부분 중식당이 기계면을 또 사용하고 코스 요리가 중심이 되면서 면 요리나 딤섬 없이 끝나는 식사가 또 많아졌다. 면판이 과거보다 힘이 약해진 그런 이유다. 네, 이 그 중국집에 대한 그 여러 가지 그 기술에 대한 얘기를 김성윤 음식 전문 기자가 이야기를 또 했습니다. 제목은 칼판이 휘두르던 권력 불판에 넘어가. 예. 우리가 모르는 그 중국집의 그 주방장들의 그 실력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예, 오늘 뭐 여러 가지로 몇 가지를 또 공부한 것 같습니다.